함께 따라합니다. 부활하신 주님, 우리가 고난주간을 또 함께 이곳에서 매일매일 저녁마다 우리의 말씀으로 또 예배로 찬양으로 기도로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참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매일매일 설교하는 것은 쉽지 않은 또 여정이었지만 그러나 우리 온 교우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이렇게 한 흐름으로 같이 간다는 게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우리가 같은 공동체로서 같은 것을 나누고 같은 느낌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가. 그래서 외부 목사님들 한 두 분 정도 초대할까 했다가 어, 그것보다는 우리가 그냥 우리가 같이 하는 것이 좋겠다 생각을 해서 그냥 한 주간 지난 주일부터 이번 주일까지 열심히 달려왔어요. 그렇게 해서 모든 사순절의 기간을 다 보내고 고난주간을 보내고 또 이렇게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지금까지 묵상해왔던 모든 것이 결국 이 부활주일을 통해서 꽃을 피우는 열매를 맺는 그런 그림, 그런 시간이 아닌가 생각할 때에 더욱 이제 감격적이고 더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목소리는 좀 흐리지만 우리가 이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해온 이 말씀들을 떠올리면서 또 오늘 이 부활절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다시 한번 복귀해 보시고 떠올려서 하나의 큰 그림이 이제 그려진다면 어, 참 어, 좋지 않을까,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도 과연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가를 한번 함께 생각하고 그것은 우리에게 어떤 신앙인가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부활절인데 사도행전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묵상을 해요. 어, 오늘 말씀에는 베드로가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이방인 고넬료가 등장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어떤 부활의 신앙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인가를 함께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베드로가 가이사랴 고넬료의 집으로 초대받아서 갔습니다. 사실 이것은 흔한 광경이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여기로 데려오시고자 하여서 그 환상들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보자기에 부정한 짐승들을 내려서 이걸 막 세 번이나 연속해서 보여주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다는 것을 너가 속되다 하지 마라, 부정하다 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율법의 명에서도 율법보다 더 크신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율법에 천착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제 됐다 하면 된 거고, 하나님께서 부정하지 않다 하면 율법이 명해도 그건 부정하지 않는 것으로 받아들인 우리의 신앙의 초점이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바로 이 장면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셨죠.
그러나 베드로로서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베드로 자신은 그것을 받아들여도 다른 모든 유대인들은 이것을 모르니까 베드로가 그렇게 해서 이방인의 집에 갔다는 소식을 듣게 될 때에 베드로는 비난받고 또 거기에 대해서 정죄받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베드로도 그렇게 가는 것이 쉽지는 않았지요. 그러나 베드로는 욕먹을 각오를 하고 갑니다. 그리고 어떤 판결이 주어져도 그것을 감당할 각오를 하고 가이사랴 고넬료의 집으로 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 가서 베드로가 설교를 해요. 그 설교의 본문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십이 절에 그가 이런 말씀을 선포합니다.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렇죠? 여기서 우리에게 익숙한 문장이 나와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이란 말을 합니다. 그죠? 살아있는 자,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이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사순절 지나서 고난주간을 지나서 왔던 모든 말씀들과 딱 만나야 됩니다. 온 세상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심판을 했고 재판하려고 했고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어주는 판결을 내린 거 아닙니까? 그러나 이 말씀, 이 말씀을 다시 띄워주세요. 이 말씀에서 보니까 상황이 다 역전돼 버렸잖아요. 이제 주님이 심판자로 오신다는 겁니다. 모두가 예수를 심판하려고 그렇게 그렇게 악의를 품었지만 이제 주님께서 모든 산자와 모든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오셨다. 모든 게 역전되는 거죠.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야, 사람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 끝날 줄 알았어요. 그리고는 그들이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줄 알았어요. 그러나 그분이 다시 우리의 재판장으로 오실 줄은 몰랐던 거예요. 그러나 그분은 부활하셨고 그분은 우리의 재판장으로 다시 오시게 되었다. 베드로가 바로 이런, 이런 역전의 상황을 고넬료의 집에서 설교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참 놀랍죠. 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은 익숙하지만 어려운 말씀이에요. 근데 이 고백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이라는 이 고백이 초대교회의 신앙 고백이었는데 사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똑같이 고백을 하잖아요. 그죠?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라고 고백하잖아요. 이천 년이 지나도 이 고백 하나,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요.
그들이나 우리나 똑같은 믿음을 고백하고 있고, 우리가 새 시대가 되었다고 해서 여기서 덧붙여서 고백하는 것도 없습니다. 똑같이 우리는 바로 예수님을 바로 재판장으로, 심판의 주로 똑같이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진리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가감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다 동의를 하기 때문에 똑같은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 이것이 정말로 이것이 진실이고 진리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 말의 뜻을 깊이 들어가 보면은 이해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죽은 자의 재판장, 이건 우리가 죽어봐야 알 것 같고, 그죠? 나중에 우리가 다 죽고 나서 죽은 자의 재판장을 만나면 그때 가서 우리 한번 좀 대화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만난 주님은 이런 분이었다. 주님은 나에게 이렇게 심판해 주셨다. 그걸 우리끼리 좀 한번 모여가지고, 가능제일교회 뭐라 하면 이렇게 한번 모여가지고 <laughs> 한번 대화를 같이 한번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살아있는 자의 재판장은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근데 사실 이것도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산자의 재판장, 이 영적인 신앙적인 의미도 우리가 쉽지는 않아 보이지만 우리들의 현실을 볼 때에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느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혼란스럽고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이 살아있는 세상, 이 산자들의 세상 속에 재판장이시라는 말씀인데, 그렇죠? 근데 오늘날 우리 사회가 보면 그 재판장에 의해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까? 악이 너무 어, 편만해져 있잖아요. 보편적인 게 악처럼 보이고 너무 악이 우리 사회 곳곳에 다 자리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불법을 행한 자들이 더 잘 되는 그런 사회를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나도 좀 뭐 불법을 좀 저질러야 되나? 나도 좀 그냥 같이 좀 그런 일들을 해야 되나? 막 유혹받을 정도로. 그러니까 우리 사회 속에서 막 버젓이 대놓고 악을 저질러도 막 심판받지도 않고 더 잘 되고 승승장구한 것처럼 보이는 이런 모순들을 볼 때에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 말씀이 어렵다는 말이에요. 그냥 이게 성경의 말씀인지 실제 살아있는 자의 재판장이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정말로 주님께서 보기 좋게 악을 행하는 자들은 딱딱딱 집어가지고 재판하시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주시고 막 이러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더란 말입니다. 도리어 악한 자들이 잘 되고 어, 어찌 보면은 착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손해보는 그런 세상이 우리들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의 뜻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재판은 여러분 지금 이루어지고요, 현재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느니라 이렇게 선포하실 때 우리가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죽고 난 뒤에 주님께서 오실 그 재림의 순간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 지금 일어나는 사건이구나. 그 나라는 지금 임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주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죠. 이미와 아직의 신앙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선취, 미리 경험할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되었죠. 그와 같은 맥락 속에서 주님께서는 심판도 지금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아야 우리가 이 현실 속에서 혼란하지 않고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고난주간에 포도원 농부 비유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그 포도원을 만들고 농부들이 주고 먼 타국에 가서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소출을 받으려고 종들을 보낼 때 그 농부들이 그 종들을 때리고 모욕하고 나중에 죽였다 했어요. 근데 그 주인은 계속해서 종들을 보냈다는 겁니다. 계속 보내는 그 시간이 바로 구약의 시간이에요. 구약의 시간. 구약을 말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의 종들을 보냈어요. 근데 그 포도원 농부들은 그 종들을 다 죽였어요. 그 종들이 누굽니까? 선지자들이에요. 구약에. 구약의 선지자들이 얼마나 핍박을 받고 얼마나 많은 죽음들을 했는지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근데 이 주인은 종, 종을 보내는 것을 멈추지를 않아요. 어느 때까지 종을 보내십니까? 라고 할 정도로 종을 보내는 것을 멈추지 않아요. 그건 기회를 주는 거죠. 그 농부들에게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 이제 한 사람 남았어요. 그 한 사람이 누굽니까? 아들인 거죠. 근데 종들이 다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들까지 보냅니다. 그 마지막 종이 누구였습니까? 세례 요한 아닙니까? 마지막 선지자. 참수형을 당하잖아요. 근데 아들까지 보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농부들이 그 아들에 대해서 착각한 겁니다. 우리가 이 모순된 현실 속에서 착각하듯이 착각한 거예요. 그 아들은 상속받을 자니까 그를 죽이면 그의 모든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아들을 죽이고 묻어주지도 않고 포도원 밖에다가 내던졌거든요. 그러나 그들이 착각한 것은 뭐냐면 아들은 그 자체가 심판이고 구원이라는 말이에요. 지금 심판으로 왔다는 말입니다. 지금 구원으로 왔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을 받아들이면 구원이요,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심판이에요. 죽여도 소용없는 거예요. 그건 아버지가 살리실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아들을 받아들였느냐 아니냐, 이걸로 모든 그 현실은 결정이 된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느냐 아니냐로 모든 것은 이미 결정되는 거예요. 나중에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오늘 우리가 사느냐 아니냐로 모든 것은 결정되는 겁니다. 악인이 흥왕하고 악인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부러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결국 우리도 똑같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는 자들이고, 악인이 잘 된다 할지라도 그는 이미 심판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을 전혀 우리는 부러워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 땅을 사는 것이고, 이 땅을 오늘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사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지, 우리가 악인을 부러워해서 악인을 쫓아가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우리가 영안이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은 그 악인의 그 좋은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악인이 이미 심판받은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들의 길을 쫓아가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의 심판은 지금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죠? 주님의 심판과 구원, 지금, 지금 내가 예수를 믿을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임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 믿음이 오늘 우리들의 믿음 되고 이것이 우리의 현실적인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이라고 하는데 이 재판은 생명에 대한 재판이라는 것을 베드로는 설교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얻느냐 못 얻느냐, 그 기준은 오직 하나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을 얻느냐 못 얻느냐의 기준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씀을 하는 가운데는 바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을 때 했던 그 말씀을 아마 베드로가 떠올리면서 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재판은 생명에 대한 재판이라고 했는데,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천하와 생명을 주님은 구분하셨어요. 천하가 아무리, 이 천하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세계 아닙니까? 귀하고 아름다운 세계예요. 그러나 이것이 아무리 귀해도 목숨과 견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생명과 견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구분했단 말입니다. 이걸 다 얻어도 목숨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하는 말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목숨은 중요하다, 이 생명은 중요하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생명을 구하는 그런 소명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 말씀을 다르게 해석했다는 거예요. 천하를 얻는 것이 생명을 얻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태도와 모든 가치관과 모든 모습이 다 여기에 맞춰져 있지 않습니까? 천하를 얻어야 생명을 얻는 거구나 해서 뭐라도 더 가지려고, 더 벌려고, 더 얻으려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의 태도는 다 그래야 거기에 내 생명이 있다, 거기에서 내 생명을 의지할 수 있다, 거기서 내 생명이 편하게 살 수 있다, 그런 사고들 아니겠어요? 그게 아니고서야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의 삶의 태도를 보면은.
우리가 티비를 보면 많은 실망을 합니다. 정치가 워낙에 오늘 혼란스럽고 경제도 갑자기 너무 바닥을 쳐서 너무 힘들고 자영업자들이 뭐 아이엠에프나 코로나 때보다 더 많이 어 이제 그만두게 되는, 일을 못하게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고, 이걸 보면 참 속상하죠. 속상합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정치인이 된다거나 지자체장이 된다거나 무슨 단체장이 된다거나 그런 직위와 그런 자리는 결국에는 국민을 위한 것이고 국가를 위한 것이고 또는 시민을 위한 것이고 구민을 위한 것이고 지역민을 위한 것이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 윤리의식을 갖고 그런 책임감을 갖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자기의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교과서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다 그렇진 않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를, 그 직위를 자기의 성공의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말입니다. 그게 보이고 그게 노출되고 그걸 알게 될 때 우리가 실망하게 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 자리만 가면 그럴까? 아니, 이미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로 가려고 하는 것이고, 그러면서 그런 것을 그렇게 자기를 위한 도구로 사용을 해버린단 말입니다. 나라를 위한 도구, 국민을 위한 도구로 그렇게 쓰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적고, 많은 사람들이 이때다 하고 내가 부를 이룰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말이에요. 옛날에는 막 고급 정보를 얻어가지고 주로 이제 개발되는 땅을 미리 사서 막 땅 부자가 되는 경우가 많고, 지금은 막 고급 정보를 얻어서 막 주식으로 막 갑자기 뭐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잖아요. 우리가 일 년 벌어봤자 얼마나 많은 돈을 모으고 살겠습니까? 근데 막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돈들을 이렇게 쉽게 쉽게 이렇게 버는 모습들을 보면은, 아, 이게 온 천하를 얻는 게 생명을 얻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세상이구나, 이게 보여진단 말입니다. 기업들도 그래요. 기업도 그 기업의 어, 투명성, 건전성 이런 걸 위해서 사회이사제도 이런 걸 운영하지 않습니까? 뭐 우리도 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시고 그런 걸 알 텐데, 그러면 그것이 견제의 힘이 되고 어떤 균형의 힘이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것을 했던 분들의 어떤 증언들을 들어보게 되면 사실 오너를 위한 거수기 역할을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고백을 하는 거죠. 오너의 입장을 선택해주고 오너의 마음을 이렇게 같이 맞춰줘야 이 고액의 연봉을 받는 이 직을 계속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있는 동안은 내가 거수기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장면들을 이렇게 보게 될 때 참, 아, 이게 우리의 본성이구나. 우리가 온 천하를 얻는 것이 생명을 얻는 그런 삶의 태도이구나. 다 그런 모양으로 가는 거죠. 너무 비약해서 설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현실에서 이런 모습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바르게만 이해해도 이것이 틀렸다는 것을 알 텐데 말씀을 억지로 그렇게 해석하고 싶은 우리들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가 설교하는 이 설교의 내용을 다시 우리가 정직하게 한번 보게 되면은 베드로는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생명을 얻는 것, 우리가 생명의 모든 문제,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온 천하를 얻어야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피조물인 인간이 이 생명을 만들어내거나 이 생명을 충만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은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우리에게 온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얼마나 귀한 것이냐면 사람들이 온 천하를 얻어서 만들어내는 그 생명은 결국에는 같이 무너지거나 병들거나 사라지거나 변하는 생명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은 죽음조차도 이길 수 없는 그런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 베드로가 말하는 그 생명, 어떻게 비교가, 비교가 됩니까? 이 생명이? 성경이 말하는 이 생명이 사, 세상이 말하는 저 생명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비교가 안 됩니다. 이 생명이 종교적인 것입니까? 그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인 것 하면은 모든 전체의 삶을 담는 거지 우리 삶을 부분적으로 담는 게 아니거든요. 절대 신앙적인 것을 종교적인 것으로 환원시켜서는 안 됩니다. 신앙적인 것, 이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것은 결국 오늘 내 삶에 내가 계획하고 도전하고 해나가는 그 모든 것에 생명의 힘을 공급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냥 내 마음속에 머릿속에만 있는 생명이 아니라 오늘 내가 도전해가는 그 모든 일들, 우리가 계획하는 그 모든 일들의 생명을 공급해주는 하나님의 은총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그 그리스도의 생명에서 오는 겁니다. 우리가 직장의 모든 일들을 감당해 나가고 가정의 모든 일들을 감당해 나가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그 생명이 그리스도의 생명에서 주어지는 거예요. 바로 오늘을, 현재를 그 생명으로 살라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시는 것이지 그냥 무슨 뭐 그림의 떡처럼 뭔가 어디 저기 있는 생명처럼 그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 생명을 오늘 공급받고 오늘로서 이 생명을 누리고 살아가라고 주님이 주신 것이고, 이 생명은 어떤 생명이냐면 죽음도 이길 수 없는 생명을 너희에게 주님께서 은총으로 주셨다라고 베드로가 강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 이 말씀의 의미, 이 생명의 의미를 우리가 온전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사십삼 절에서 베드로는 주님께서 재판장 심판을 하시는데 이 심판은 우리를 멸망시키는 정죄하는 심판이 아니라 죄 사함이라고 표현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님의 심판은 용서해주는 심판이란 말이에요. 내가 너를 심판한다 라고 할 때 그게 막 무서움으로 온 게 아니라 내가 너 용서해줄게, 이 심판이라는 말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죄의 본성을 드러내는데 주님이 나를 심판하신다고 오셨는데 내가 용서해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계속해서 죄 용서받은 자가 복되다, 죄 용서받은 자가 복되다, 자기 죄의 크기를 아는 자가 은혜의 크기가 크다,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유가 죄 용서받는 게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용서받고 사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내 삶이 용서받지 못한다면 내 삶은 세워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주님의 용서의 크기가 얼마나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인지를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용서받고 살아야 된다. 주님이 바로 용서 때문에 우리에게 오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사십삼 절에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주님은 우리를 겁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용서하시는 분. 이게 진짜 참 복음 아니겠어요? 용서하시는 분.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다. 근데 무엇에 대한 죄일까? 우리의 죄가 뭔지가 또 아는 거죠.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용서받냐면 바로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이 죄성, 자기중심, 그죠? 자기중심이란 말이 멋있어 보이지만 오늘날, 그래서 우리가 현대인들이 하는 말이 자기 주체적으로 자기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멋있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 그런 가르침이잖아요. 자꾸 우리가 하나님 없는 삶, 혼자서도 충분히 자기 삶을 살 수 있고 자기 인생을, 자기 생명을 완성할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것이 세속의 정신이거든요. 결국 그것은 뭘 말하냐면 하나님과 단절된 삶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된 삶은 하나님의 그 평화, 평안을 현재적으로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평화를 맛볼 수 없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말이에요. 이건 온 천하를 얻고도 목숨을 잃는 삶이에요. 이런 삶을 우리가 또 택하겠느냐? 뭐가 뭔지 몰라서 누가 이런 말하면 이게 옳아 보이고 누가 저런 말하면 저게 옳아 보이고, 그렇게 우리가 가치관도 없고 줏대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알므로써 누가 뭐라 말해도 우리가 가야 될 길을 걸어가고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용서받는 삶이고 생명을 얻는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한 주제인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가 심판받는다, 죄사함 얻는다, 생명을 얻는다, 이게 정말로 나한테 굉장한 주제인가? 내가 돈을 버는 어떤 일보다도 이게 나한테는 정말 간절한 주제인가? 이걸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세속의 가치가 너무 깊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더욱더 현실적인 삶을 살고 또 정말로 어떤 이익이 되는 삶을 살고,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성공하는 것이 결국에는 어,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이고 자기 생명을 얻는 것이다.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는 이 세상 속에서 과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용서를 받는다. 이것이 얼마나 우리 삶의 중요한 믿음의 주제인지를 우리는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회개해야 돼요. 반성해야 돼요.
이 신앙을 현재적으로 내가 지금 경험하고 지금 누리며 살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신앙은 추상화되는 것이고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유물론적인 사고가 우리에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보이는 것만 진리라고 자꾸 뭔가를 우리가 물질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여기서 우리가 다시 벗어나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세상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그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을 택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살아있는 신앙이 되도록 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주제인가. 그래서 베드로는 말하기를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생명을 얻는 모든 것은 바로 부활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였습니다. 이 설교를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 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러므로 우리에게 생명의 은혜를 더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생명, 보이지 않는 모든 생명이 그 생명에 근거해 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이 생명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안에 있는 생명이지 그 생명 밖에서는 어떤 생명도 존재할 수가 없다는 것이 성경의 설명 아닙니까? 성경의 논리인 거죠. 교회를 보면 여러분 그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천 년의 역사 속에서 교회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이 힘, 이 에너지, 그 모든 것은 이 교회가 부활의 생명을 경험한 공동체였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 교회만 보더라도 그렇다는 말이에요. 그 세상의 엄청난 도전들 앞에서도 교회는 이 부활의 생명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전부 다 순교를 작정하고 그 길을 걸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누가 순교할 수 있습니까? 부활의 생명이 약속된 사람들, 그 생명을 현재로 경험한 사람들이 순교할 수 있지 아무나 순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한두 명은 할 수 있어도 이 이천 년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순교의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는 것은 부활의 생명이 아니고서는 어떤 것도 그것을 증명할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이 부활의 생명이 이런 역사에, 눈에 보이는 역사에서 힘을 준다는 말이에요. 심지어는 교회가 타락했던 이 중세의 시기에도 결국에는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으로 교회가 다시 개혁되게 만들어주는 것도 부활의 생명이란 말이에요. 놀랍게 그 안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이 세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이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자기 사건으로, 현재의 사건으로 경험했다는 말이에요. 이천 년 전에 그들만이 경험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만이 경험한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이 부활의 이야기를 나의 사건으로 경험하고, 내가 이 사건 때문에 죄 사함을 받고 내가 이 사건 때문에 그 생명을 동일하게 공급받는다는 말입니다. 이게 역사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역사를 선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원적으로 한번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중간에 있기 때문에 베드로가 예수를 만나는 것과 내가 예수를 만나는 것이 똑같다는 말입니다. 똑같은 선에서 만난다는 거예요. 다 자기 자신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현재로 경험하게 되고 그로부터 생명을 공급받고 그 삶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놀라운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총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활의 은혜는 늘 새로워요. 늘 새로워요. 바울은 분명하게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다 그랬어요. 맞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의 미래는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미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부활 운명 공동체예요. 이 부활의 사건을 우리의 운명이고 우리의 전부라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오늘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이 신앙 고백도 똑같이 하듯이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이심을 똑같이 고백하는 믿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 주님의 생명을 오늘로서 우리가 공급받고 오늘 누리고 살아가는 그런 부활의 생명의 은총을 모든 성도들이 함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